Hello everyone, how are you today? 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자, 이번 영어 두 번째 시간에는 어, 새로운 문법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그게 뭔지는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먼저 음, 우리가 의문사를 여러 개 배워볼 건데 더블유에이치, 더블유에이치 question 기억나요? 그 중에서 when, where, how, what 이렇게 네 친구들에 대해서 같이 배워볼 거예요. 이 네 친구들 플러스 to부정사를 배워볼 건데 우리 육하원 원칙 할 때 어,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왜. 어, 영어에서는 육하원 원칙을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라고 불러요. 왜냐면 W로 시작하는 의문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고 H로 시작하는 의문사가 하나 있어서 그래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번 시간에 사용할 의문사들은요, who랑 why를 제외한 이 네 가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이렇게 의문사와 to부정사가 합쳤을 때 어떤 뜻으로 쓰이는지를 살펴보고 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를 이렇게 주어, 동사 형태로 또 바꿔보는 연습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이 의문사랑 to부정사가 합쳐지면요, 얘네들은 명사 역할을 해요. 명사. 우리 명사의 세 가지 용법. 이제는 막 자다가도 막 물어보면 입에서 튀어나오죠. 음, 뭐예요? 선생님이 바로 앞에 있진 않아도 여기 있잖아요. 대답해 주세요. <laughs> 그렇죠. 주어, 목적어, 보어입니다. 주어, 목적어, 보어. 음, 글씨 알아볼 수 있죠. 음. 그 중에서도 주로 목적어로 많이 쓰여요. 예문들 살펴볼게요. I don't know what to do. 음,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이거를 어, 문장, 주어 동사 문장으로 풀었으면 I don't know what I should do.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I haven't decided when to leave. 나는 언제 떠날지 결정하지 못했어. 음, 이거를 I haven't decided when I should leave. 내가 언제 떠나야 할지 모르겠어. 결정하지 못했어. 같은 뜻이에요. Tell me how to get to the bus station. 음, 나한테 말해줘. 무엇을? 버스 정류장에 어떻게 가는지 얘기해줘. Tell me how I can get to the bus station. 같은 뜻이고요. 이렇게 어, what, when, how, where 플러스 to부정사는 I should do 이렇게 어, 의문사, 주어 동사. 근데 이 동사 앞에는 should나 혹은 can이 붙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도 바꿔 쓸 수 있다는 거를 오늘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의문사와 함께 쓰이고 있고요. 아래와 같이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어요. 자, 보셨어요? Why는 to부정사 앞에 쓰이지 않아요. 왜? 요? 라고 물어보시면 글쎄요. Why to 일단 어색하지 않나요? 무엇을 할지, 어디에서 할지, 언제 할지, 어느 것을 할지, 어떻게 할지. 물론 음, 왜 할지. Why는 조금 이렇게 압축시키기보다는 풀어서 because 이런 식으로 풀어가지고 다른 식으로 어, 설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언급한 what, where, when, how랑 which가 한 개 더 포함되었네요. 어느 것을 할지. 이 어떻게 해석되는지는 다 아시죠? 어, 여러분이 다 아는 의문사입니다. 넘어갈게요. 끝! 그래서 오늘은 좀 문제풀이에 더 충, 초점을 맞춰볼 건데 여러분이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학습지를 다 푸신 다음에 돌아오셔서 답 맞추고 복습하는 걸로 할게요. 네, 다 풀으셨나요? 네, 그러면 바로 넘어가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밑줄 친 부분을 우리말로 바꿔볼 거예요. She didn't know 뭐라고 할지, what to say 무엇라고 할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Mom knows how to fix my bicycle. 어떻게 고칠지, 고치는 법을. Have you decided where to go for your holidays? 명절, 휴일에 너는 어디로 갈지 정했니? 어디로 갈지.
자, 공통으로 들어갈 말. He asked me, mm, he should use the washing machine. 어, washing machine이라 하면 세탁기를 얘기하고 있는데 세탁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떻게 음, to use 뭐죠? How to use the washing machine. 어, washing machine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렇게 should, 주어 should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바로 how to use 이렇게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쓰셔도 괜찮습니다. Simon forgot mm, he should leave for the airport. 시간 나타내는 것 같은데요. When. Simon forgot when to leave for the airport. 사이먼은 언제 어, 공항에 떠나야 하는지를 까먹었다. 몇 시에 출발해야 되는지 까먹었나 봐요. 공항 갈 일이 없어졌죠. 슬프죠. 네. I don't know. 음, I should do to make you happy. 내가 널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할지 모르겠어. 친구가 삐졌어요. 어떻게 친구 기분을 좋게 해줄지 난 도저히 알 수가 없어요. 그럴 때 what I should do to make you happy. What to do to make you happy. 그냥 what 플러스 to 부정사가 훨씬 더 간단하죠. Should, should 이렇게 보통 should를 쓰기도 하고요. can을 쓰기도 합니다. He asked me 뭐예요? How to use the washing machine. 세탁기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그가 나에게 물어봤습니다. 이거 분석해보라면 어떻게 분석할 거예요? 주어, 동사, ask me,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물론 음, 수여동사라고 잘 불리진 않지만 나에게 무엇을 물어보았다 이런 의미에서 음, 같은 형식이죠. Simon forgot when to leave. 언제 떠나야 하는지 까먹었어요. I don't know what to do for him. 그를 위해서 무엇을 해줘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다음 밑줄 친 부분을 의문사 to부정사로 바꿔볼게요. We don't know where to put the sofa. 요 앞에 있는 그냥 지우고 to를 붙이면 되겠죠. 어, 나는 뭘 몰라요? 그 소파를 어디다 넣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Can you tell me how to get to the city hall? 어, 시청에 어떻게 가야 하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음, how to get. 이거 빼고 그냥 to get. He needs to know what he should do in an emergency. 음. 그는 몰라요. 아, 알 필요가 있어요. 뭘 알 필요가 있어요?
What he should do in an emergency. 어, 긴급 상황에서 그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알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고칠까요? 이걸 빼고 to. 그래서 he needs to know what to do in an emergency. 음. 여러분은 긴급 상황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나요? 어, 어떤 어, 가족분한테 심정지가 왔으면 심폐소생술, what to do in the emergency 아시죠? 네. 우리말과 같도록 다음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너는 이 단어를 어떻게 발음하는지 아니? Do you know 어떻게 뭐예요? How죠. How to pronounce this word? 책을 언제 반납해야 하는지 말해줄래? Can you tell me when to return the book? 난 그에게 줄 선물을 어디에 숨겨야 할지 모르겠다. I don't know where to hide the present for him. 이렇게 간단하죠? 밑줄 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의 쓰임이 맞지 않는 거. I'd like to know who to help me. 어색하죠? 일 번 틀렸어요. 음, 누가 나를 도와줄지. I like to, I'd like to know who will help me 는 말이 되겠죠. Who는 이렇게 to 부정사랑 같이 쓰지 않습니다. 음. Whom, 누구를 도와줄지, whom to help 이라 하면 말이 될 것 같은데 누가 나를 도와줄지 이런 상황에서는 어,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우리 앞에 배운 의문사에 who는 없었죠? I'd like to know when to go home. 음, 나는 언제 집에 가는지 알고 싶어요. Tom explained how to change the tires of the car. 탐이 뭘 설명했어요? 음, 차에 있는 그 타이어를, 바퀴를 어떻게 가는지, 바꾸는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일 번, 삼 번. 일 번, 사 번. 어떻게 바퀴를 바꾸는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Please tell me why to leave. Why you leave. 어, 너가 왜 떠나는지 설명해줘. 이거는 말 되는데요. 아까 언급한 것처럼 who랑 why는 to부정사랑 같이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색한 거, 바르지 않는 문장은 일 번, 사 번. 자, 그래서 우리 아까 what, when, what, where, when. 그래서 이제 우리 이번 시간에 what, where, when, how 또 한 가지 더 있었는데 which도 함께 써놓으세요. Which랑 to부정사 이렇게 함께 쓰였을 때 어떤 의미로 해석되는지 같이 배웠었죠? What to do, where to go, when to leave, how to fix, which to choose, 어떤 것을 고를지 이런 식으로 다 우리 같이 함께 배웠었고요. 또 이거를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를 주어, 뭐 should, 동사 혹은 보통 where can I get to the station? 어, how to get to the station 이렇게 방향, 길 어떻게 가야 하는지 그 direction을 물을 때는 can, how can I 이렇게 많이 쓰였죠.